안녕하세요, 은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인조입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말입니다.
안녕, 난 그 선영 건담인데 얘는 게스트예요. 게스트? 얘는 게스트 지금 게스트야.
원래는 사람이 많죠, 여러분.
자, 그렇게 저희는 무서운 얘기를 시작할게요.
오늘 게스트 갈 거예요.
자, 먼저
먼저 한영
저는 아니에요, 전 아니에요. 게스트 가기로 했어요.
게스트님 해주세요.
가기로 했습니다.
게스트님.
아니에요, 게스트 가기로 했어요.
아, 해주세요. 그럼 이건 휴대폰 괴담인데요.
네.
네, 제가 할게요.
네.
아, 내가 할게.
네.
내, 내가 먼저 했었잖아. 내가 하면 안 돼.
제가 할게요. 일단은 이거는 우리 학교에서 유, 유명했던 건데요.
제발. 있잖아요. 제가 있었는데.
한 사람, 한 밤마다 여자애들이 열 명씩 모인대요. 근데 맨날 점을 치어요. 근데 안 일 때도 있고 맞을 때도 있어요. 근데 어느 하루는 폰을 들고 가서요. 전화를 옆에 사람한테 걸린, 거는 점을 했어요.
아, 내 건데, 그거!
그러면 그 사람이 받게 돼 있어요. 그러면 그래서 해봤어요. 근데요, 열 명이 다 맞으면 다 전화, 전화해야 되는 거 나오려면. 근데 전화 중이라 떠야 되는데 한 명한테 전화가 걸렸어요. 그러니까 그 사람, 어떤 사람이 받았어요. 근데 그걸 보고 여자 귀신 앤서라고 했어요. 네. 네.
말해주세요.
물어봤는데 그 사람한테 물어보면 어쨌든 예언을 해준대요. 그래서 한 사람이 물어봤어요. 아, 저기요. 지금 남자친구 헤어지자는데 헤어질까요? 헤어져! 했어요.
그 다음은 제가 해봐도 되죠?
했죠. 안 돼요.
아, 제가 할게요.
안 돼요!
자.
아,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자, 그래가지고 내가 마지막 사람을 받았어요. 근데요, 아, 질문을 하려는 순간 그 귀신 앤서가 말했어요. 이제 내가 묻는 말에 대답해. 이천삼십육 년 팔월 오일 며칠이, 아, 몇 일이지? 아, 무슨 요일이지?
면 무슨
오십육.
그래서 그냥 예를 해서 그냥 찍었어요. 그래서 월요일이라고 말했어요.
아, 토요일이야.
틀렸어. 아무튼 그냥
토요일이야. 틀렸는데. 아, 월요일 맞네. 월요일 맞네.
누나
아, 저희 진짜.
월요일이라 했어요. 그래서 틀렸어 하고 눈을 확 자, 다음 게스트 차례입니다.
자, 잠깐만. 제, 그 다음 퀴즈. 자, 이 퀴즈를 댓글로 달아주신다면 제가 상품을 드리겠습니다.
개구리 개구리.
근데 이거는 아실지 모르겠는데요. 자, 퀴즈 하나 내죠.
엄청난 귀신.
저, 지금 여기서 맞추시는 분은 제가 선물 하나 드릴 거예요. 내일, 에, 월요일에. 자, 말해드릴게요. 자, 그, 그 귀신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저
뭐요?
목 없는 귀신.
땡,
둥둥.
눈깔 귀신.
땡,
철, 저, 철순이 귀신.
땡, 땡, 땡,
전화 귀신. 휴대폰 귀신.
귀신했어.
땡, 땡,
빼앗기 귀신.
홍천동 귀신. 내 먹네 아저씨.
땡.
뭐예요?
뭔데요?
힌트 주세요.
무엇입니까?
자, 자, 그 귀신은, <laughs> 뭐야, 이거 근데. 그 귀신은요, 저희, 저희,
영화야, 우리 영화 보기로.
그 아이를, 그 귀신을 때부터 몸이 없어요. 몸이 없어서 그렇게 막 아까 눈 한영님, 에, 검단님이 눈알 뺐다 했죠. 신체를 모으기 위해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만약 영상 영화를 보신다면 그 나올 거건데, 자, 한번 말해볼까요?
여기가 영화관이야.
귀신 했어요. 귀신이.
정답 말해드릴까요?
아, 여기에다가 의자를 옮겨놓자.
그건 바로
그 실제 망령, 망령년이야. 실제 망령년이야.
영화를 보세요.
그 이름 실제 망령년이야. 실제 가서 망령년.
아니야, 근데 그거 아니야. 자, 그럼 빠이빠이. 자, 영상 답글로 전해주세요.